칠십육 킬로그램에서 오십팔 킬로그램까지 총 십팔 킬로그램를 감량을 하고, 다이어터들한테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프로틴 파우더인데 다이어트 제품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당 덩어리였고, 이 포만감이 다이어트에서 정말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지금 일어났고요. 제가 총 십팔 킬로그램를 빼고 삼 개월째 잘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의 영상은 마이너스 십팔 킬로그램 유지어터의 밀착 식단 브이로그입니다. 저는 칠십육 킬로그램에서 현재 오십팔 킬로그램까지 총 십팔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했고요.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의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해서 다이어트 성공했다 이런 식으로 디엠도 오기도 하고, 저희 아버지가 다니시는 미용실 선생님도 저희 구독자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도 저의 다이어트 방법을 따라해가지고 다이어트를 성공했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저는 오늘도 열한 시 반에 필테 수업을 잡아놔가지고 모닝 루틴도 챙기고 아침 식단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공복 몸무게입니다. 오십팔 점 육 킬로그램래요. 오십팔 킬로그램를 잘 안 벗어나고 있기는 해요.
일단은 저의 모닝 루틴은 미지근한 물 한 잔과 유산균 챙겨 먹어요. 이제 아침을 챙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그릭 요거트를 활용해서 프로틴 볼을 만들어 먹거든요. 짠! 프로틴 볼 완성! <laughs> 별거 없죠? 공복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공복 운동을 하면 너무 어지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든든한 프로틴 요거트 볼을 해먹고 가는 편인데요. 일단은 여러분들 단백질은 정말 꼭 챙겨 먹어주셔야 되는 필수 영양소 중에 하나거든요. 저한테 다이어트 하면서 머리카락 빠지지 않았느냐, 생리 불순 오지 않았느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 다 단백질을 잘 안 챙겨 먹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끼를 먹더라도 한 끼에 순 단백질량이 이십 그램 이상 될 수 있도록 노력해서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틴 볼도 단백질량이 한 십오 그램에서 이십 그램 정도 되는 정도 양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일일 권장량의 단백질량을 꼭 섭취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저는 이거 얼른 먹고 운동 다녀볼게요. 운동은 다녀왔고요. 저는 저녁 약속이 있는 날에는 점심에 프로틴 쉐이크를 챙겨 먹거든요. 그래서 배리웨이 프로틴 곡물 맛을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는 초코 맛을 먹었으니까. 제가 두유를 냉장고에 놓는 걸 깜빡하고 그냥 나가가지고 미지근하게 먹고 있는데도 하나도 프로틴 맛 안 나고 진짜 맛있어요.
곡물 맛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맛있어. 저는 운동도 다녀왔고 점심도 먹었고 이제 나갈 준비를 다 했는데요. 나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약속 있는 날에 식단 어떻게 하는지 진짜 많이 궁금해 하셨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저런 식단 같은 것도 한번 이야기해드리고, 그리고 오전에 말씀드렸었던 단백질의 중요성, 프로틴 쉐이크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저의 다이어트 기간과 다이어트 before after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다이어트 기간은 총 칠 개월 정도였고 칠십육 킬로그램에서 오십팔 킬로그램까지 총 십팔 킬로그램를 감량을 하고 오월 달부터 현재까지 삼 개월 동안 오십팔 킬로그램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사실 감량하는 것보다 유지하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그래서 유지어터 삶을 살고 있는 지금도 간헐적 단식으로 열여섯 시간 공복 시간을 유지해주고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오전에 운동에 가는 날에는 아침을 꼭 챙겨 먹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여기서 첫 끼니를 먹는 게 진짜 중요한데 이게 열여섯 시간의 공복을 깨는 첫 끼니다 보니까 혈당 스파이크가 오지 않게 탄수화물보다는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끼니를 챙겨 먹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느껴서 저도 단백질 위주의 식단으로 아침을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속이 없는 날에는 점심에 일반 건강식을 챙겨 먹고 있고, 약속이 있는 날에는 약속 식사 전에 식단을 프로틴 쉐이크로 대체해서 먹고 있는데요. 그렇게 하면은 단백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식사라서 포만감에도 좋고 프로틴 쉐이크가 칼로리가 일반 식사보다는 낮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외식을 해서 고칼로리 음식을 드셔도 하루에 먹는 총 칼로리 양이 많아지지 않거든요. 그리고 약속이 조금 많아지는 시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살이 저도 어쩔 수 없이 찌게 되거든요. 그럴 때는 하루 한 끼를 프로틴 쉐이크로 대체해서 먹어가지고 몸무게를 조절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아침에도 활용을 하고 약속 나가기 전에도 먹고, 그리고 체중을 조금 조절하고 싶을 때 한 끼 대체해서 먹다 보니까 다이어터들한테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프로틴 파우더인데 이게 많이 먹다 보니까 저만의 완벽한 프로틴 쉐이크를 찾는 방법을 찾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이렇게 깐깐한 기준을 통과한 프로틴 쉐이크가 바로 짠! 내돈내산으로 너무너무 잘 챙겨 먹고 있었던 배리웨이의 프로틴 쉐이크입니다. 제가 프로틴 쉐이크를 고르는 기준이 맛, 성분, 포만감 이 세 가지인데요. 맛있으면 성분이 구리고 성분이 괜찮으면 진짜 맛이 없고, 그리고 또 괜히 하나 먹고 나서 뒤돌아서면 바로 배고프고 약간 이런 제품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실패한 제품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베리웨이의 프로틴 쉐이크는 제가 정착해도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소개시켜드리게 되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맛.
저는 아무리 몸에 좋다 그래도 맛이 없으면 절대로 안 먹게 되는 그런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게 맛이 없으면 결국에는 처박템이 되게 되고 그러면 또 다시 다이어트 실패로 도돌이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대부분 프로틴을 구매를 하실 때 이렇게 딱 한 봉지만 구매하시는 게 아니고 대용량으로 구매하시거나 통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을 구매하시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맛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가 베리웨이를 먹게 된 이유가 초코추로스 맛이라는 그 문구를 보자마자 바로 딱 구매를 해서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맛있거든요. 일단 다른 프로틴 쉐이크 브랜드에서 먹어본 적이 없었던 맛이고요. 초코맛 되게 흔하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냥 초코맛이 아니고 초코 추로스 맛이라서 여러분들 꼬북칩 초코 추로스 맛 아시죠? 그걸 으깨가지고 우유에 타먹는 그런 맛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독보적으로 엄청 맛있는 맛이고요. 초코맛, 곡물맛 이렇게 두 가지 맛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는 사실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도 곡물맛 쉐이크를 너무 오랫동안 먹어서 곡물 맛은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이 배리웨이 프로틴의 곡물 맛은 정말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게 특히 초코맛 같은 경우에는 프로틴 특유의 비린 맛이 좀 잘 안 느껴지기 마련인데 이 곡물맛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비린 맛이 어쩔 수 없이 느껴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게다가 이 프로틴은 조금 미지근한 물이랑 만났을 때 그 비릿한 맛이 극대화해서 느껴진단 말이에요. 근데 배리웨이 프로틴 곡물 맛은 제가 냉장고에 두유를 넣어놓은 게 다 떨어져서 미지근한 물에 어쩔 수 없이 섞어서 먹었었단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프로틴 특유의 미끈덩거리고 비릿한 맛이 하나도 안 느껴지고 진짜 고소한 그 곡물 미숫가루 맛 그 자체여서 제가 곡물 맛은 맛이 없지라고 생각했었던 편견을 깨게 해줬던 제품이고요. 저도 정말 이거 맨날 맨날 먹고 싶은데 아, 아 저도 다 떨어질까봐 아껴 먹고 있는 중인 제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 다이어트 워싱이라고 해야 되나? 다이어트 제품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당 덩어리였고 탄수화물 폭탄이었고 막 이런 제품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프로틴 쉐이크를 고를 때 단백질은 최소 십팔 그램 이상, 당류는 삼 그램 이하로 되어 있는 제품을 구매하는 편인데요. 그리고 이게 식사 대용으로 먹는 제품이기 때문에 탄수화물도 어느 정도 들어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탄수화물도 이십 그램 이상 포함된 제품들로 먹고 있습니다. 배리웨이 프로틴 제품은 딱 보시다시피 단백질 이십 그램이 포함되어 있고요. 초코맛, 곡물맛 두 가지 모두 당이 삼 그램 이하인 제품이라서 공복에 드셔도 혈당 스파이크 걱정 없이 포만감 있게 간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 제품이라 더더욱이 추천드리고요. 게다가 고식이섬유 기준까지 충족이 되어서 다들 다이어트 하실 때 화장실 못 가는 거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부분까지 살짝 케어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다음 기준은 포만감입니다. 이 포만감이 다이어트에서 정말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프로틴 쉐이크 하나만 먹으면 배고프지 않으세요? 라고 되게 질문을 많이 주셨거든요. 근데 저는 이 단백질 쉐이크를 고를 때 저희는 식사 대용으로 먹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토핑이 있는 제품들을 위주로 먹고 있어요. 포만감을 주는 것에 가장 중요한 역할이 씹는 식감인데요. 이 사람의 뇌가 무엇을 좀 씹어야지 음식으로 인식을 하고 포만감이 느껴지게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토핑이 있는 프로틴 쉐이크를 항상 즐겨 먹었었는데 이 배리웨이의 프로틴 쉐이크는 이 초코맛, 곡물맛 할 거 없이 두 가지 모두 토핑이 진짜 풍부해서 먹는 내내 마지막 한 입까지 오독오독 씹을 수 있는 토핑들이 잔뜩 들어있어서 먹었을 때 진짜 음, 배부르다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보통 두유를 넣어서 먹는데 두유까지 한 팩 다 넣어서 드시면 거의 삼십 그램 가까이의 단백질을 한 번에 섭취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토핑이 씹는 맛까지 충족시켜주니까 조금 더 포만감이 오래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다른 프로틴 쉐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 한 팩에 사십 그램 정도가 정량인데 이 배리웨이의 프로틴 쉐이크 같은 경우에는 식사 대용으로 나온 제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십 그램이라서 이 십 그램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배부르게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제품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의 인생 프로틴인 배리웨이의 프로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왔는데요. 이 정도면 저 또 성덕된 거 아닌가요? 지금 공식몰에서 이 배리웨이 프로틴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더보기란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나가서 조금 더 쫌쫌다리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고 나갈 준비를 마무리했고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내 거, 이건 내 거 아니고. 나 크로플 진짜 오랜만에 먹어. 다이어터가 아니니까. 유지어터니까. 음, 되게 맛있다. 짬밥. 고봉밥이 되었어요.
항상 나는 기본 일 점 오 그릇.
일 점 오 그릇.
오늘은 내가 배가 고파서 삼분의 일만 줬지. 이건 단백질이니까 괜찮아.
네. 어디굴젓하고 양념게장.
I'm a shy deer in the headlights. She's coming over and I'm just standing there like it's like a riptide on the inside. Keep it together, man, you could drown in those blue eyes. She said, "Hey you, isn't it funny how we always seem to meet at every place in town? Yeah, I must be."